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뭔가 좀 사뭇 다르지 않나요? 뭔가 모르게 센 느낌과 뭔가 이질감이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아주 정말 마구잡이로 한번 해봤는데요. 왠지 조금 익숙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제가 이전에 눈 성형 메이크업, 눈을 두 배로 확장시켜주는 메이크업을 올렸을 때 그 이후로 너무 자연스럽게 하는 게 힘들다, 트임 메이크업, 애교살 그리는 거 자연스럽게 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다음에 한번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는지 연하게 하는 법 같은 거 알려드린다고 얘기를 몇 번 드렸는데 이제서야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을 보면은 정말 뭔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죠. 눈은 확실히 커졌는데 아이라인이나 아니면 쌍꺼풀, 그리고 특히나 트임과 애교살 라인이 정말 어색한 느낌이 드는데요. 요거를 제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는지, 자연스럽게 하면서도 눈은 더 커 보이고 트여 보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은 제가 한쪽 메이크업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메이크업을 한번 지워봤고요. <laughs> 지운 게 오히려 더 괜찮을 정도로 이쪽 메이크업이 너무 과하죠, 여러분. 하지만 저도 트임 메이크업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트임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눈에 이렇게 콤플렉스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요거를 자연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메인으로 사용할 팔레트는 이 팔레트이고요. 이 팔레트는 제가 요즘 많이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 색 구성이 웜 톤 분들, 특히 봄웜 분들한테 너무 잘 맞게 나왔어요. 기본적으로 조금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컬러들이랑 트임 메이크업 하기 좋은 명도의 컬러들도 너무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팔레트가 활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 팔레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밑에 세 번째 있는 컬러로 전체적으로 눈을 조금 환하게 밝혀줄게요. 저는 살짝 밝고 화사한 컬러로 눈을 좀 밝혀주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메이크업 했을 때 좀 탁하지 않고 애교살도 너무 지저분하지 않게 좀 밝게 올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 전체에 넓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눈 위쪽은 거의 눈썹에 닿을랑 말랑할 정도로 넓게 발라주시고 양을 너무 많지 않게 해서 전반적으로 눈에 약간 블러셔를 발라주는 것 같은 느낌으로만 칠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블렌딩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작고 통통한 이런 총알 모양의 브러쉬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끝에 경계가 너무 딱딱하게 약간 뚝 끊어져 보인다 싶으신 분들은 브러쉬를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쓸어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보통 이런 섀도우 같은 게 브러쉬 끝에 좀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작은 꿀팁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눈이 조금 약간 밝아지고 좀 깔끔하게 정돈된 것 같은 느낌이죠. 다음은 제가 많이 쓰는 이 음영 컬러인데요. 약간 노란빛이 돌아가지고 웜 톤 분들한테 좀 좋은 컬러이고 이런 트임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도 너무 어색하지 않더라고요. 약간 이런 거 할 때는 좀 너무 붉은 컬러보다는 살짝 노란빛이나 아니면 애쉬빛 도는 컬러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쌍꺼풀 위쪽으로 살짝 보일 수 있도록 영역을 해서 잡아줄게요. 눈 앞쪽이랑 뒤쪽 위주로 쓸어주시면 돼요. 중앙까지 다 덮어버리면은 눈의 입체감이 좀 사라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앞쪽이랑 뒤쪽 위주로 쓸어줍니다. 그리고 눈이 위쪽으로도 좀 트여 보이게 윗부분은 살짝 위로 올리는 느낌으로 음영을 잡아줄게요. 남은 양으로는 눈 앞쪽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앞머리까지 살짝만 쓸어주시고요. 눈 아래쪽에는 여기 눈 뒷부분을 살짝 쓸어주시고 눈에 너무 닿지 않게 조금 띄워서 해줄게요. 근데 띄운다는 게 진짜 많이 확 띄우는 게 아니라 점막에만 안 칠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눈 중앙부터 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될 수 있게끔 쓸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애교살까지도 조금 이어지게끔 남은 양으로 애교살 뒷부분까지만 조금 쓸어주고 있어요. 아예 애교살을 만든다는 생각보다는 애교살에 나의 섀도우 컬러가 퍼진다는 느낌으로 앞쪽도 이어지게끔 살짝만 쓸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애교살 처돌이들은 애교살 음영을 또 안 잡아줄 수가 없잖아요. 제가 꿀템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유명한 HOLIKA HOLIKA의 쌍테 라이너인데요. 이 쌍테 라이너로 애교살 음영을 잡아줄 거예요. 이게 아주 꿀템이더라고요. 컬러가 딱 적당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라이너로 애교살 밑에 그림자 음영을 넣어줄 건데 살짝 눈웃음을 하시고 음영이 딱 끝나는 지점에 긋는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다시 이 팔레트로 돌아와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음영을 진하게 잡아줄 건데요. 이번에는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살짝 로즈빛이 도는 브라운 컬러여서 음영 잡기 되게 좋고 이쁘더라고요. 눈 뒤쪽이랑 앞쪽을 잡아줄 건데 아까보단 영역을 좀 작게 해주시고 이번엔 조금 쌍꺼풀 라인을 연장시킨다는 느낌으로 음영을 잡아줄게요. 남은 양으로 눈 앞쪽도 살짝만 잡아주고요.
엄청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트임을 하기 위한 자리를 좀 만들어줄 거예요. 눈을 이렇게 위로 바짝 뜨시고요. 눈 아래 중앙에 한번 이렇게 쓸어주시고 눈 앞머리 쪽으로 이어주시는데 눈 앞머리 쪽은 점막으로 이어줍니다. 눈 앞쪽은 점막에 채우고 눈 중앙은 점막에서 살짝 띄어지게끔 이렇게 살짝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눈 바깥쪽은 트임을 할 수 있도록 살짝 띄워서 이렇게 콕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음영이랑 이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트임을 하기 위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진하게 트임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한 번에 확 진하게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차곡차곡 진하게 올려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진한 컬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줄 건데요. 이번에는 여기 가장 진한 이 컬러랑 살짝 진한 컬러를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줄 거예요. 너무 진하면 어색해질 수 있으니까 눈꼬리 쪽에 아이라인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음영을 잡아줄게요. 눈꼬리 음영은 너무 밑으로 처지지 않게끔 일자 느낌으로 그어주세요. 속쌍꺼풀 라인까지는 다 칠해줄게요. 가루가 너무 날리지 않게 콕콕 찍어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남은 양으로 자연스럽게 슥슥 풀어줄게요. 여기서 이제 나는 쌍꺼풀 라인도 좀 연장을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엄청 조금 남은 양으로 쌍꺼풀 뒤쪽을 살짝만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연장이 됐습니다. 다시 아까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묻히고 이번에는 눈 아래쪽에다가 발라줄게요. 아까랑 동일하게 눈 중앙 쪽에 콕 찍어주고 눈 앞에 점막 쪽과 이어줍니다. 또 눈 뒤쪽에서 앞쪽과 연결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만 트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너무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트임을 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 쪽부터 그려줄 건데요. 너무 눈꼬리를 따라 그리는 것보다는 눈꼬리가 살짝 끝날랑 말랑하는 지점에서 일자로 그어주시면 눈이 좀 더 위로 트여 보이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먼저 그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눈 위쪽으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는 점막이랑 이어서 점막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주었고요. 이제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찝어주겠습니다. 뿌리 쪽부터 해서 조금 팍 올라갈 수 있게끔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제가 요즘 좋아하는 HOLIKA HOLIKA 마스카라. 눈 중앙 쪽 위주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눈이 조금 더 약간 확장되어 보일 수 있도록 속눈썹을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만들어줄게요. 언더 마스카라는 요 CHICA Y CHICO 마스카라로 해줄게요. 이게 얇아가지고 언더 속눈썹 하기 좋거든요. 언더도 마찬가지로 눈 끝쪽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중앙 쪽 위주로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쓸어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언더까지 마스카라를 해주었습니다. 다시 아까 팔레트로 돌아와서 여기 맨 앞에 있는 제일 밝은 컬러 사용할 거예요. 이 밝은 컬러로 눈 앞머리 쪽을 쓸어주시고요. 아까 음영 잡았던 부분 말고 살짝 앞에 눈이 조금 더 안쪽으로 모여 보일 수 있게끔, 그리고 애교살 쪽에도 쓸어주세요. 눈 중앙을 위주로 해서 양옆으로 퍼지게. 남은 양으로는 아까 비워놓았던 눈두덩이 중앙 쪽을 살짝 밝혀줄게요. 세 번째 있는 글리터 컬러를 하나 사용해줄게요. 눈두덩이 중앙에 톡톡톡 얹어줄게요. 중앙에서부터 눈썹 근처까지 좀 퍼질 수 있게끔. 그럼 이렇게 눈을 떴을 때도 살짝 은은하게 반짝이는 느낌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글리터 하나 사용해서 애교살에 발라줄 건데요. 이쑤시개에다가 발라서 사용을 해주세요. 이쑤시개나 아니면 산적꼬지 같은 거? 특히나 똥손 분들은 이게 꼭 필수입니다. 이쑤시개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애교살 쪽에 콕콕 찍어주세요. 눈 중앙 위주로 찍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요즘 제가 잘 사용하는 글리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확실히 다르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제가 이쪽도 아까 사용한 제품들이랑 똑같은 걸 사용해서 했던 메이크업이에요. 엄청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트임도 하면서 애교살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동시에 쌍꺼풀 라인도 좀 연장될 수 있게끔 해주었어요. 여기는 딱 보면은 너무 강해 보이죠? 오히려 눈도 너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분명 커 보이긴 하는데 뭔지 모를 답답함이 느껴지죠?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트여 보여서 깔끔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이 한쪽까지 이렇게 똑같이 한번 메이크업을 해주고 오겠습니다. 슉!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메이크업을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아까보다는 훨씬 괜찮아졌죠, 여러분? 혹시나 영상 보시면서 좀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러면은 안녕! 안녕!